차이와 반복 삼백삼십일 페이지 사유의 이미지 사 절 다섯 번째 공준, 부정적인 것으로서의 오류. 여기서 문제는 사유의 독단적 이미지에 어떤 다른 이미지, 예컨대 분열증에서 빌려온 이미지를 대립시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 문제는 차라리 분열증이 하나의 인간적인 사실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또 어떤 사유의 가능성임을 상기시키는 데 있다. 분열증은 독단적 이미지를 폐기할 때만 드러날 수 있는 사유의 가능성이다. 사실 독단적 이미지와 관련하여 주목할 점은 그것이 단지 오류만을 사유의 재난으로 인정할 따름이고 모든 재난을 오류의 형태로 환원한다는 데 있다. 우리가 다섯 번째 공준으로 꼽아야 하는 것도 바로 여기에 있다. 즉 오류는 사유에 유일하게 속하는 부정적인 것으로 제시된다. 그리고 아마 이 공준이 다른 공준들에 의존하는 것처럼 다른 공준들도 이 공준에 의존하고 있을 것이다. 가령 사유의 선한 본성은 물론 사유 주체의 선한 의지를 가정하는 어떤 보편적 본성의 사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실수하는 것, 다시 말해서 거짓된 것을 참된 것으로 믿는 일 말고 또 무엇이 있겠는가. 또 오류는 그 자체가 어떤 공통감의 형식을 증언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하나의 인식 능력만으로는 결코 실수라는 것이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다. 실수한다는 것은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의 인식 능력들에 대해 이 능력들 간의 협력의 관점에서 일어날 수 있다. 실수는 곧 한 인식 능력의 어떤 대상이 다른 인식 능력의 어떤 다른 대상과 혼동되면서 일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오류가 언제나 잘못된 재인이 아니라면 또 무엇이겠는가? 또한 오류가 재현의 요소들에 대한 어떤 잘못된 할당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면 대립, 유비, 유사성, 동일성 등에 대한 어떤 잘못된 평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면 어디서 오는 것이겠는가? 오류는 어떤 합리적인 정통 교리의 이면에 불과하다. 게다가 오류는 자신이 벗어나고 있는 것에 유리하게 증언하고 어떤 공명정대를 위해 이른바 실수하는 자의 어떤 선한 본성과 선한 의지를 위해 증언한다. 그러므로 오류는 그 스스로는 어떠한 형상도 지니지 않으면서도 거짓에 참의 형상을 부여하는 것이고 그런 한에서 진리의 충성을 서약하고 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플라톤은 테아이테토스에서 필경 국가에서와는 전적으로 다른 영감 속에서 재인이나 공통감의 긍정적 모델과 오류의 부정적 모델을 동시에 세워놓고 있다.
사유는 어떤 정통교리의 이상을 차용하고 공통감은 자신의 대상을 대립, 상사성, 유비, 동일성 등의 범주들 안에서 발견하지만 이것으로 이야기가 그치는 것은 아니다. 어리석음의 문제. 어떻게 보면 철학자들은 줄기차게 이런 필요성에 대해 생생하게 의식하고 있다. 오류의 개념을 어떤 다른 성격의 규정들을 통해 윤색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 철학자는 별로 없다. 하지만 훨씬 더 풍부해진 이런 규정들은 그 자체로 발전되지 못하고 있는데, 이는 어쨌든 독단적 이미지가 계속 고수되고 있고 이에 수반되는 공통감, 재인, 재현 등의 공준들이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교정을 거쳐 나온 이런 완화제들은 독단적 이미지의 암묵적 원리를 전복하기는커녕 단지 그 이미지를 잠시 복잡하게 만들거나 더럽히는 어떤 수정 흔적이나 덧칠 자국으로밖에 나타나지 못하는 것이다. 어리석음은 동물성이 아니다. 동물은 바보가 되지 않는다. 바보는 원래 짐승이란 뜻의 단어이고 어리석음의 원어와 어원적 친족관계에 있다. 바보는 어리석다라는 우리나라 뜻하고 같은가 보네요. 인간의 얼굴과 동물의 머리들 사이에, 인간의 개인적 차이들과 동물의 종적 차이들 사이에는 어떤 형상적 대응 관계가 있다고 간주되어 왔다. 하지만 이런 설명에는 인간만이 고유하게 지니고 있는 짐승 같은 마음으로서의 어리석음이 빠져 있다. 욕설의 모든 단계들을 하나씩 밟아나갈 때 풍자 시인은 단지 동물적 형상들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훨씬 심층적인 곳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어리석음이 가능한 것은 사유와 개체화를 묶어주는 연계성 덕분이다. 이 연계성은 나는 생각한다 안에서 나타나는 연계성보다 훨씬 심층적이다. 이 연계성은 이미 사유하는 주체의 감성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강도장 속에서 생긴다. 사실 나 혹은 자아는 아마 종을 가리키는 어떤 표지들에 불과할 것이기 때문이다. 즉 그것은 종과 유기체적 부분들로서의 인류를 나타내는 표지들이다.
아마 인간 안에서 종은 암묵적인 상태로 이행했을 것이다. 그리하여 형상으로서의 나는 재인과 재현에 대해 보편적 원리의 구실을 할 수 있는 반면 명시적인 종족 형상들은 단지 나에 의해서만 재인될 수 있고 종변화는 재현의 요소들 중 한 요소의 규칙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나는 어떤 종이 아니다. 하지만 이는 차라리 그것이 유와 종들에 의해 명시적으로 개봉되는 것, 곧 형상에 재현된 생성을 암묵적으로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다. 에우독소스와 에피스테몬, 이들의 운명은 같다. 사유의 이미지 오 절, 여섯 번째 공준, 지칭의 특권. 교사들은 숙제에서 어떤 오류들이나 틀린 것을 만나기 어렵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다. 오히려 가장 지독하고 가장 빈번하게 만날 수 있는 것은 어떤 무의미들, 흥미도 중요성도 없는 언급들, 특이한 것으로 잘못 간주되고 있는 진부한 것들, 독특한 점과 평범한 점의 혼동들, 잘못 제기되었거나 그 의미가 왜곡된 문제들 따위 같은 것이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데다가 우리 모두의 운명이기까지 하다. 수학자들이 논쟁할 때 그들이 결론이나 계산에서 실수를 범했다는 이유로 서로를 비난한다는 것은 믿기 어려운 일이다. 비난의 이유는 오히려 어떤 신통치 않은 정리, 어떤 의미 없는 문제를 내놓았다는 데 있다. 이런 사실로부터 그 귀결들을 끌어내는 것은 철학의 몫이다. 의미의 요소는 철학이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에 속하고 우리들에게도 아주 친숙한 것이 되었다. 의미와 명제. 사실 조건은 실제적 경험의 조건이어야 하며 가능한 경험의 조건으로 그치지 말아야 한다. 조건은 어떤 내생적 발생을 형성하는 것이지 어떤 외생적 조건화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다. 그 모든 측면에서 볼 때 진리는 생산에 관련된 사안이지 정확한 일치에 관련된 사안이 아니다. 이것에 대한 각주. 아리스토텔레스의 분석론 후서 이래 서양 철학은 진리를 말과 사실, 사유와 대상, 주관과 객관 사이의 일치로 정의해왔고 따라서 진리의 실제 내용은 정확성으로 귀착되었다. 이런 전통적 진리 이해에 대한 현대적 비판과 대체의 역사는 니체에서 시작된 이후 현대 유럽 철학의 가장 중요한 흐름을 이룬다.
니체의 계승자 들뢰즈는 정확한 일치 대신 생산의 역량에서 진리의 본성을 찾는다. 그가 규정을 발생의 과정 자체로 본다든지 사유의 본성을 본유성이나 상기에서 찾는 대신 생식상에서 찾는 것도 이와 같은 문맥에서 읽어야 한다. 의미는 명제에 의해 표현되는 것이다. 그러나 표현되는 것이란 무엇인가? 표현되는 것은 지칭되는 대상으로도 표현하는 자의 체험 상태로도 환원되지 않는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의미와 의미작용을 구별하기까지 해야 한다. 먼저 의미작용이 가리키는 것은 개념이자 이 개념이 재현의 장 속에서 조건화되어 있는 어떤 대상들과 관계하는 방식이다. 반면 의미는 재현 이하의 규정들 안에서 개봉되는 이념과 같다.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보다는 무엇이 아닌지를 말하는 것이 훨씬 쉽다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의미의 역설들. 그러므로 의미의 첫 번째 역설은 증식의 역설이다. 이 역설에 따르면 하나의 이름이 표현하는 것은 그 이름을 이중화하는 다른 하나의 이름에 의해 지칭된다. 또 어쩌면 이런 역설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 결국에는 다른 역설에 빠지게 될 것이다. 의미와 문제. 부정사 형식이나 분사 형식보다는 차라리 어떤 질문의 형식을 통해 의미를 표현한다면 무엇인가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언뜻 보기에는 얻는 것이 별로 없다. 하지만 이는 질문이란 것이 언제나 어떤 주어질 법한 대답들, 있을 법하거나 가능할 법한 대답들을 기초로 전사되기 때문이다. 삼백오십오 페이지 진리론과 해들의 가상. 사실 자연적 가상은 어떤 철학적 가상으로 이어진다. 물론 비판적 요구가 인정되고 문제들 안에서까지 참과 거짓을 검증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의 진리가 오직 어떤 해를 받아들일 가능성에만 있다고 주장되기는 마찬가지다. 새로운 형태의 가상과 이것의 기술성의 특성은 이번에는 명제들의 가능성 형식을 모델로 문제들의 형식이 결정된다는 점에서 온다. 각주 읽어보겠습니다.
데카르트는 단순 명제들에 관련된 준칙들과 물음들에 관련된 준칙들을 구별한다. 정확히 말해서 후자는 단지 규칙에서 시작되고 있을 뿐이고 전자로부터 귀결된다. 데카르트 자신도 자신의 방법과 아리스토텔레스의 변증론 사이에 유사한 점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우리는 이 점에서만은 변증론자들을 따른다. 변증론자들은 삼 단 논법의 형식들을 가르치기 위해 이 형식을 이루는 항들이나 그 내용을 이미 알려져 있는 것으로 가정한다. 우리도 역시 여기서 물음이 완전히 이해되고 있어야 함을 미리 요구한다. 마찬가지로 말브랑슈에게서도 물음들은 종속적인 역할로 그친다. 또 스피노자가 기하학적 방법을 사용할 때도 도대체 문제라는 것은 찾아볼 수 없다. 그렇지만 기하학에서 데카르트는 단지 해들의 관점만이 아니라 또한 문제 구성의 관점에서도 해석적 절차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이런 의미에서 기하학자 데카르트는 철학자 데카르트보다 훨씬 멀리 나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문제와 물음들의 계산이 선행하는 것으로 가정된 단순 명제들의 계산으로부터 추론되고 완다는 점이 그 점인데, 이 점에서 독단적 이미지의 공준은 여전히 계속 살아있다에 대한 각주였습니다. 문제 범주의 존재론적 의미와 인신, 인식론적 중요성. 이념적인 것은 의미만이 아니다. 문제들은 이미 이념들 자체이다. 문제와 명제들 사이에는 언제나 어떤 본성상의 차이, 어떤 본질적인 간격이 있다. 하나의 명제 그 자체는 특수하고 또 어떤 규정된 대답을 대신한다. 삼십사 각주 읽어보겠습니다. 현대 인식론의 가장 독창적인 특징들 중에 하나는 문제의 이런 이중적 환원 불가능성을 인정한다는 데 있다. 이에 대해서는 조르주 불리강과 그에게서 엿볼 수 있는 문제 요소와 총괄적 종합 요소의 구분법, 그리고 조르주 캉길렘과 그에게서 엿볼 수 있는 문제와 이론의 구분법, 특히 등 참조 이렇게 돼 있어요. 각주가 뭐 잘못됐는 줄 알았어요. 삼백육십오 사유의 이미지 육 절 여덟 번째 공준 결과로서의 암. 문제들과 이 문제들의 상징적 특성들은 어떤 기호들과 일정한 관계에 놓여 있다. 문제들을 만드는 것은 바로 기호들이고 이 기호들은 어떤 상징적 장 속에서 개봉된다. 배움의 의미. 보통 교양이라 옮기는 독일어 Bildung과 마찬가지로 라틴어의 번역어이고 원래 경작이나 개간을 의미하는 이 라틴어는 그리스어를 옮긴 말이다. 파이데이아는 정신적 성숙을 위한 도야나 교육을 의미하는데 하이데거는 국가 칠 권에 나오는 동굴의 신화를 해석하면서 플라톤 이래 서양 형이상학의 근본 의도가 파이데이아에 있음을 역설한 바 있다. 들뢰즈는 여기서 반플라톤적 파이데이아론을 펼치고 있는 셈이다. 개인 전체를 관통하는 어떤 과격한 훈련, 어떤 도야나 파이데이아뿐이다의 파이데이아에 대한 각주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파이데이아 이런 용어를 얘기하면 유튜브 올리면 인공지능이 그거에 대한 설명을 밑에다 붙여주더라고요. 완전 똑똑해요. 삼백칠십. 공준들의 요약. 차이와 반복의 철학을 가로막는 장애물로서의 공준들. 우리는 모두 여덟 가지의 공준을 검토했고 각각의 공준은 언제나 두 가지 형태를 지닌다. 일. 원리의 공준 혹은 보편적 본성의 사유라는 공준. 이. 이상의 공준 혹은 공통감의 공준. 삼. 모델의 공준 혹은 재인의 공준. 사. 요소의 공준 혹은 재현의 공준. 오. 부정적인 것의 공준 혹은 오류의 공준. 육. 논리적 기능의 공준 혹은 명제의 공준. 칠. 양상의 공준 혹은 해들의 공준. 팔. 목적이나 결과의 공준, 앎의 공준. 만일 각각의 공준이 두 가지 형태를 지니고 있다면 이는 그것이 한 번은 자연적인 공준이고 다른 한 번은 철학적인 공준이기 때문이며 한 번은 임의적인 사례들을 통해 등장하고 다른 한 번은 전제되고 있는 본질을 통해 등장하기 때문이다. 공준들이 굳이 말해질 필요는 없다. 공준들은 이 사례들이 선택될 때는 물론이고 그 본질이 전제될 때 침묵을 지키고 있을수록 훨씬 더 효과적으로 힘을 발휘한다. 이 공준들은 모두 함께 사유의 독단적 이미지를 형성한다. 이 공준들은 재현 안의 같음과 유사성의 이미지를 통해 사유를 압살해 버리지만 이 이미지가 가장 심층적인 수준에서 훼손하는 것은 사유하기의 의미에 있다. 이 이미지는 차이와 반복, 철학적 시작과 재시작이라는 두 가지 역량을 소외시키면서 사유하기의 의미를 왜곡한다. 사유는 사유 안에서 태어난다. 사유하기의 활동은 본유성 안에 주어지는 것도 상기 안에서 가정되는 것도 아니다. 그 활동은 다만 사유의 생식성 안에서 분만될 뿐이다.
이런 사유는 이미지 없는 사유이다. 하지만 이미지 없는 사유란 어떤 사유인가? 이와 같은 사유는 도대체 어떤 과정을 통해 세계 안에서 이루어지는가?